생명보험 회사에 갔다가 재밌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손해보험과 생명보험의 차이를 얘기하고 있었는데 한 분이 입산금지된 산에 들어가면 손해보험에서는 사망보험금을 받지 못한다고 말씀하시더군요. 네? 왜요? 그리고 심지어는 TV에 나온 분도 비슷한 말씀을 하시고요. 도대체 왜 못 받는다고 생각하시는 걸까요? 지금까지 그 이유를 모르다가 한 블로그에서 자세히 설명한 이유를 볼 수 있었습니다. 살펴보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 해당 블로그는 결론적으로 손해보험이 보장범위가 적고 평생 통지 의무를 가져가야 하므로 생명보험과는 차이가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결론에 대해서는 저도 동의합니다. 해당 블로그에서 예를 든 상대적 면책 사유와 추가적으로 행위 면책 사유는 손해보험에만 있습니다. 게다가 자살의 경우 손해보험은 면책이지만 생명보험은 가입 2년이 지나면 지급합니다. 여기다가 평생 통지 의무가 있는 점까지 고려하면 확실히 생명보험이 손해보험보다 이런 점들에서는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입산금지에서 차이가 생기지는 않습니다. 생명보험과 손해보험은 공통적으로 우연한 또는 우발적인 외래의 사고라는 두 개의 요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손해보험만 급격한이라는 요건을 하나 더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급격한이라는 요건은 별도로 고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급격성의 의미에 대해 정면으로 판시한 대법원 판례도 없고 우연성이 인정되는 경우 대개 급격성이 인정되니까요. 그렇다면 일단 생명보험과 손해보험은 우연한 외래의 사고라는 공통 요건을 가지고 있는 셈입니다. 그럼 우연한 또는 우발적인이라는 요건을 검토해보죠. 입산금지 시에 상해, 그러니까 손해보험에서 보험금을 못 받는다고 하시는 분들은 사고가 우연이 아니기 때문에 못 받는다고 설명하시더군요. 근데 정말 그럴까요? 유사한 판례를 살펴보겠습니다. 태풍에 의한 입산금지보다 더 강력하고 우리가 매일 보는 상식적으로 금지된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지하철 선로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만약 블로그의 글대로라면 사고가 우연이 아니기 때문에 면책되어야 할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 판례에서는 과음을 한 중과실과 출입이 금지된 지하철 선로에 내려간 중과실이 있음에도 우연성을 인정하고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했습니다. 또한 의료과실의 경우도 비슷합니다. 동의 하에 받은 의료행위이므로 우연성이 없다고 말할 수도 있죠. 하지만 판례는 결과까지 예견하고 동의한 것이 아니므로 우연한 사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손해보험의 우연성과 생명보험의 우발성은 별 차이가 없는 셈입니다. 사실 현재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요건은 외래성입니다.
법원 및 다수견에 의하면 재해던 상해던 코로나와 같은 바이러스 그리고 기생충 세균의 경우 외래성이 없다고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만 고려하면 코로나로 인해 사망한 경우 상해, 그러니까 손해보험이던 재해, 그러니까 생명보험이던 사망보험금이 지급되지 않습니다. 다만 재해, 그러니까 생명보험의 경우에는 그 요건에 법정 감염병을 포함하고 있어서 이에 해당한다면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손해와 보험연구소, 돈 내는 보험에서 돈 받는 보험으로 보험금 지급만 연구합니다.
요약 정리 들어갑니다. 급격성, 우발, 그러니까 우연성, 그리고 외래성과 관련해서는 재해와 상해가 동일합니다. 오직 법정 감염병과 관련하여 차이가 생길 뿐입니다. 따라서 입산 금지된 산에 올라갔다고 해서 손해보험에서만 못 받는 일은 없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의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또 네이버 밴드에서는 좀 자주 소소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래의 링크를 참조해주세요. 저희는 교통사고, 후유장해, 진단금, 산재 및 근재, 그리고 각종 면부책에 대한 상담을 전문으로 합니다. 상담을 원하시거나 교육을 원하시는 분은 네이버에서 손해와보험연구소를 찾아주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